기꺼이는 마음속으로 은근히 기쁘게라는 뜻이며, 기쁘게는 욕구가 충족되어 마음이 흐뭇하고 흡족하다는 뜻입니다. 즐거이는 마음에 거슬림이 없이 흐뭇하고 기쁘게라는 뜻으로 기꺼이, 기쁘게, 즐거이 이 세 단어는 모두 비슷한 의미로 억지로, 인색함으로의 반의어입니다. 성도의 예배는 기꺼이, 기쁘게, 그리고 즐거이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감격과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예배는 모든 피조물의 당연한 반응이며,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 성도의 삶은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긴 여정으로 모든 삶의 자리에서 새롭게 변화되는 평생에 걸친 성화의 과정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이익이나 욕망을 내려놓고 내 이웃을 기꺼이 섬기며 베푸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본성이 있기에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어도 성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더 높은 신앙의 삶의 기준을 지키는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배는 기꺼이 기쁘게 드리는 것이며 하나님께 헌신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것 모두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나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십니다. 무엇보다 기꺼이, 기쁘게, 즐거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며 베풀 때 더 복된 삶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구원받은 감격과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누군가 해야 할 일이라면 기꺼이 내가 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이라면 최선을 다해 기쁘게 하고, 언젠가 해야 할 일이라면 지금 즐거이 그 일을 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건기 목사 올립니다.